네, 오늘 우리 시대의 소망 제사십육 장 예수께서 변화하심 음, 그 부분을 우리 함께 좀 다뤄보겠습니다. 어, 본문의 말씀은 우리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앞에 화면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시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씀할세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곤하여 졸다가 아주 깨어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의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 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저희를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저희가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가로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치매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clears throat> 여기 무슨 산이 하나 보이죠? 이 산이 무슨 산인가 하면 다볼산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변화하신 그 변화산이 바로 이 다볼산이다라고 주장하는 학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다볼산 꼭대기에 저렇게 기념교회도 세워져 있습니다. 이 다볼산이 어디쯤 있는가 하면 제가 지도를 참 자주 보여드리죠. 저기 왼쪽에 파란 점이 있죠. 저기가 우리 지난 시간에 보았던 바로 그 무슨 산요? 엘리야가 예, 불을 내려고 했던 갈멜산이 저기 파란 점이 있는데 거기가 갈멜산이에요. 그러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오니까 빨간 점이 보이죠? 저기가 다볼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 위에 보니까 보라색도 하나 보이죠? 저기가 무슨 산인가 하면 헤르몬산. 우리 찬미가에도 나오죠. 헤르몬산 안배도 할 때 그 헤르몬산. 저기는 이렇게 눈이 많이 있어서 거기서 눈 녹은 물이 항상 이렇게 흘러내려요. 그래서 높은 산이에요. 어, 그래서 그 밑에 갈릴리 바다에 오기 전에 조그만 호수가 하나 있다 그랬죠. 거기에 메롬 호수예요. 조그만 호수. 그리고 이제 음, 내려와서 이제 갈릴리 바다로, 어, 저 염해로 들어가죠. <clears throat> 어, 여기는 지난번에 보셨죠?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 갈멜산, 갈멜산 정상에서 동쪽으로 이렇게 보면 저 멀리 뭐가 보여요? 다볼산이 보입니다. 어, 여기가 헬몬산이에요. 헤르몬산. 눈이 보이죠? 자, 그런데 본문에 보면 어, 다른 평행 구절도 보, 보면 그렇고 예수님께서 조그만 산에 올라가신 게 아니라 아주 높은 산에 올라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아까 다볼산에 보니까 높은 산 같아요? 좀 구름 같아요? 그냥 좀 구름 같죠? 그리고 다 그 산을 다, 그 산을 다 올라가지도 않고 중간쯤에서 이렇게 변화되셨거든요. 그렇게 보면 이 헬몬, 헤르몬산을 변화산이라고 보는 학자들도 있어요. 정확하게는 모릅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헤르몬산이 변화산에 더 가깝다 이렇게 봅니다. 높은 산에 올라가셨고 한참 올라가셨거든요. 어, 저 중간 어디서 예수님께서 변화하신 것이 아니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그 제자들을 데리고 가실 때, 어, 이 세 제자만 데리고 산을 올라가셨어요. 베드로, 요한, 야고보, 이 세 제자만 데리고 올라갔습니다. 왜 세 제자만 데리고 가셨을까요? 나머지 제자들 좀 섭섭하지 않았을까? 왜 이 세 제자만 데리고 가셨는가 하면 이 세 제자가 우리 시대소망에 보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함께 있었던 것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낭망하고 영적으로 쓰러질까 봐 이 제자를, 세 제자를 특별히 데리시고 뭔가를 보여주시러 올라가셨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우리 본문에 보면 어, 무슨 사람요? 아, 슬픔의 사람 예수께서 그들에게서 조금 떨어진 곳으로 가서 심한 부르짖음과 눈물로써 탄원하셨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세 제자를 데리고 변화산에 올라가실 때 예수님의 마음이 뭐 하셨던 것 같아요? 굉장히 슬프셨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올라가셔서 제자들을 기도하라 그러시고 예수님은 따로 이렇게 조금 떨어진 곳에서 심한 부르짖음과 눈물로써 아버지 하나님께 탄원을 하셨습니다. 무슨 탄원을 하셨는가 하면 예수님은 지금 변화산에 올라가신 것이 어, 그분이 이제 죽으실 때가 거의 가까워 오는 그런 시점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인류를 위하여 지금 당신께서 뭐 하셔야 되는데, 아, 죽으셔야 되는데, 그리고 엄청난 그 어, 시험이 다가오고 있는데 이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아버지께 그렇게 부르짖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곧 흑암의 세력이 제자들을 덮을 거 아니에요. 그때 이 제자들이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특별히 주님께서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의 이 기도를 가만히 보면 무엇을 알 수 있는가 하면, 그분의 기도가 그 모든 초점이 어디에 맞춰져 있는가 하면 자신에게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과 또 자신의 죽음으로 인해서 구원 얻을 백성들을 향해서 어, 향해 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예수님은 뭐 그 당시에도 제자들을 그렇게 염려하시고 보통 제자들을 가슴에 이렇게 안고 기도를 하셨잖아요. 옛날에 그 대제사장이 성소 안에 들어갈 때에 이렇게 가슴에 차고 들어가죠. 열두 보석이 이렇게 있는 에봇을 입고 들어가요. 그걸 가슴에 이렇게 품고 들어간다는 것은 이 대제사장의 가슴 속에 뭐가 있다는 얘기인가 하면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백성들을 가슴에 안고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하늘 대 지성소에서 우리를 위하여 대제사장으로 봉사하실 때 그분 또 뭘 입고 계셔요? 똑같은 걸 입고 계셔요. 그래서 지금은 그분의 가슴에는 영적인 이스라엘 열두 지파, 곧 누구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다 가슴에 안고 지금 그분이 뭐 하실까요? 기도하시죠. 네. 그래서 우리가 이 변화산에서 기도하신 예수님의 이 모습 속에, 그의 가슴 속에 제자들과 또 우리가 있었던 것처럼 지금도 그러합니다. 어, 우리를 위하여 눈물로 지금도 탄원하고 계시는 우리 예수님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우리에게도 엄청난 시련의 때가 다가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특별히 예수님께서 마지막 백성인 우리들을 위해서도 그분이 지금 심한 탄원과 눈물로 아버지 하나님께 탄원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상상으로 믿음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홀로 있는 것 같을 때, 또는 우리의 마음이 울적할 때, 또 우리의 삶이 버거울 때 우리를 위하여 눈물로 탄원하시는 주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볼 때에 우리가 새로운 힘을 얻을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 그런데 제자들은 뭐 하고 있어요? 아, 자고 있습니다. 지금도 예수님은 이렇게 눈물로 탄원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뭐 할 수 있어요? 자고 잘 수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잔다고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마지막 시대의 마지막 교회는 깊은 잠에 빠져 있는 것으로 그렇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변화산에 올라가셔서 이렇게 지금 눈물로 제자들을 가슴에 품고 이렇게 기도하실 때 아, 이것을 언제쯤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clears throat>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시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씀을 하신 후에 팔 일 후에요. 그죠? 그러니까 무슨 말씀을 하신 후에 팔 일 후까? 우리 지난번에 보았듯이 우리 아까 그 헐몬산, 헤르몬산 바로 밑에 뭐가 있어요? 가이사랴 빌립보가 있죠. 저기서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물으셨다 그랬죠. 저기는 물이 많은 곳이에요. 그죠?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면서 이때 비로소 예수님께서 뭘 가르치셨는가 하면 죽으실 것을 가르쳤어요. 그러니까 세 제자가 지금 뿐만 아니라 나머지 제자들도 그렇고 이 말씀을 하신 후에 팔 일이 지났으니까 그들의 지금 마음에는 뭐가 있는가 하면 도대체 이게 뭐지? 이게 지금 도대체 무슨 말씀이지? 아니, 우리는 예수님이 지금 왕이 되실 줄 알고 있는데 죽으신다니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 이해가 안 되고 자기가 그토록 따르는 예수님이 지금 죽으신다 그러니까 마음에는 뭐가 있을까요? 슬픔이 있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일까? 왜 죽으신다 그럴까? 예수님도 제자, 산을 올라가실 때 슬펐고 제자들도 산을 따라 예수님을 올라갈 때 말없이 슬픔으로 따라갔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내가 곧 죽는다 이것을 말씀하시면서 우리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 이어서 이런 말씀을 하셔요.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이런 말씀을 이때 하신 거예요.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말씀은 내가 지금 죽으러 가니까 너희들도 나와 함께 뭐하러 가자? 죽으러 가자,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의 마음이 기쁘겠어요? 슬프겠어요? <laughs> 당연히 슬프죠. 죽으러 가자는데. 제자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도 잘 몰라요. 물론 이걸 우리가 지금 우리 시대에 우리에게 적용하면 자기를 부인하고 영적으로 자아에 대해서 죽는 걸 의미하는 거죠. 그죠? 네. 그리고 그때 또 무슨 말씀도 하셨는가 하면 이 말씀도 하셨어요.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섰는 사람들 중에 열두 제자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같이 들었어요. 이 말씀은. 여기 섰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이렇게 본문이 이어져요. 그러니까 어, 가이사랴 빌립보에 저번에 그 보여드렸던 그림, 그 신전이 있던 그, 그, 그쯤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거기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이렇게 서 있던 사람들 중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걸 볼 사람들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나타난 이 하나님의 나라는 은혜의 왕국이 아니라 영광의 왕국이에요. 예수님이 재림하신 후에 그 영광의 왕국을 볼 자들도 있다 그랬어요. 그 말씀이에요. 그러면 거기 섰는 사람들이 지금 뭐에 있어야 돼요? 죽지 않고 어, 살아 있어야 돼요. <laughs> 그럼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 이 말씀이 언제 이루어졌는가 하면 팔 일 후에 변화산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게 그 말씀이에요. 자, 우리 말씀드렸듯이 좀 생각해 보아야 할 문제는 제자들의 마음의 상태가 참으로 의기소침하고 침울하고 또 슬픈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거기 섰는 사람들 중에 뭐를 보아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 그 영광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누군가는 보아야 됩니다. 뭐 하기 전에요? 죽기 전에 봐야 돼요. 그래서 이 영광의 나라는 바로 내세의 영광, 바로 천국을 말하는 거예요. 이걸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 제자들을 이끌고 변화산에 올라가셨던 이유는 이 낙담해 있고 의기소침해 있고 이게 도대체 뭐가 뭔가 뭔지를 분별을 못하는 이 제자들을 데리시고 산에 올라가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이 제자들에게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제자들이 시련의 때에 뭘 얻도록? 힘을 얻도록. 그들의 마음이 하나, 하늘의 영광을 보고 뭔가 진짜 이 하늘의 힘을 얻도록 데리고 가신 그 이유가 있고, 두 번째는 여기 섰는 자들 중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다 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을 뭐 하시기 위해서요? 성취하시기 위해서 올라가셨고, 물론 그것도 제자들에게 힘을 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때 변화되셨잖아요. 그 옷이 눈같이 되고 그 영광의 몸으로 변화됐는데, 이 예수님이 변화된 모습은 재림 후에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그야말로 영광의 모습으로 미리 예수님에게는, 신에게는 시 공간을 초월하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먼 아득한 미래를 지금 보여주시기도 하고, 그죠? 그렇잖아요. 신의 능력이잖아요. 그래서 먼 미래의 재림 후에 변화되실 그 영광의 모습을 이천 년을 시간을 거슬러 과거로 당겨가지고 뭐 하신 거예요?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 영광의 모습을. 우리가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제자들이 당신의 신성의 나타남을 봄으로 예수가 확실히 하나님의 아들인 것과 또 그분의 치욕적인 죽음은 구속의 경륜의 일부라는 것을 알므로써 자기의 가장 심한 고뇌의 시간에 저들이 위로를 받게 되기를 간구하신 것이다. 기도하실 때 예, 그것을 염두에 두고 올라가신 것입니다. 우리 그림으로 표현하기에는 한계가 있어요. 그죠? 참, 그 제자들이 봤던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 진짜 대단한 영광의 모습이었을 거예요. 그렇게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정말 빛보다 더 환한, 그죠? 그런 예수님의 모습, 영광으로 변화된 모습. 그 다음에 하늘의 거민으로서 지금 엘리야와 모세는 하늘에 살고 있잖아요. 그들이 이 엄청난 공간을 초월해서 이 지구에 내려와서 제자들 앞에 나타났을 때에 얼마나 영광스러운 모습이었을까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예수님의 그 기도가 응답되어서 하늘의 도성의 문이 활짝 열리고 거룩한 광채가 산을 드리웠습니다. 엎드린 자세에서 일으켜서 기도하시던 예수님이 그 시대 소망에는 하나님과 같은 위엄으로 이렇게 일어나셨다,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심령의 깊은 고뇌 가운데 있던 그분이 고뇌는 사라지고 용모가 해같이 빛나고 옷이 눈과 같이 희어졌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졸다가 깜짝 놀라가지고 일어나서 보니까 예수님이 지금 누구랑 대화하고 있는가 하면 모세와 엘리야와 대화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딱 보고 누가 모세고 누가 엘리야인지 알아볼까요? 대번에 알아봅니다. 알아봐요. 아마 지금 우리가 볼 수 있어도 우리 구별할걸요? 어떻게 하냐고요? 그냥 압니다. <laughs> 다 알아요. 아, 이분이 모세구나. 이분이 엘리야구나. 알아볼 수 있어요. 네. 어떻게 알 수 있냐고 더 묻지는 말아주세요. <laughs> 무슨 대화를 나누셨는가 하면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뭐 할 것을요? 아, 별세하실 것을 말씀. 그러니까 이 세 분이 나눈 대화의 중심은 뭐냐 하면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셨습니다. 우리가 알듯이 모세는 죄와 사망을 이기실 그리스도의 승리에 대한 증인으로 나타나셨습니다. 그렇죠? <clears throat> 어, 네. 자, 이 광경을 볼 때 제자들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는가 하면, 아, 제자들은 아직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걸 이해를 못해요. 그래서 아, 엘리야가 내려온 걸 보니까 이 땅에서 어, 메시아가 이제 통치를 하시도록 이제 힘을 주기 위해서 왔구나, 아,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도록 보냄을 받았구나. 예수님 이제 왕이 되시죠 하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해줄, 해주려고 오신, 온 줄로 알았습니다, 제자들은. 그래서 아, 이제 곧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지겠구나. 모든 공포와 실망이 다 사라지고, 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면류관이 있기 전에 뭐가 와야 된다? 아, 십자가가 와야 된다. 그들이 예수님과 더불어 협의한 주제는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즉위하시는 일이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있을 죽음에 대한 것이었다라고 우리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자들까지도 구주의 사명의 신비를 이해하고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아, 예수님이 홀로 포도즙 틀을 밟는 이 고독한 길을 걸어가야 하는 구주 예수님의 그 고뇌, 아, 배신과 비난과 버림받음과 죽음의 형벌을 받으러 가야 하는 그 길을 앞두고 있는 예수님, 이 길을 가장 이해하는 사람이 누구인가 하는 것입니다. 천사들이 이 경험을 했을까? 왜 배, 어, 모세와 엘리야 말고 좀 더 능력 있는 천사들이 와서 그런 대화를 하면 어떨까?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왜 사람이 왔을까? 모세와 엘리야가 왔을까? 지금 이 두 사람이 온 이유는 뭐냐 하면 이 고뇌의 길, 이 형벌의 길을 가야 할 예수님에게 뭘 드리기 위해서요? 용기와 위로와 힘과 동정을 드리기 위해서 두 분이 오신 거예요. 자, 어떤 사람이 예를 들어서 A라고 하는 어떤 사람이 지금 대단한 실망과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지금 다 낙심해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뭐 그런 어려움과 고난을 겪어보지 못한 그냥 그야말로 금수저인 사람이 와서 이렇게 위로하면 위로가 될까요? 안 되겠죠. 이 사람과 똑같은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서 승리하고 그것을 이겨낸 사람이 와서 아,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 위로가 될까요? 아, 네, 위로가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걸어가야 할 그 고난과 그 고독한 길과 그 어려운 길을 누가 걸어갔었는가 하면 모세와 엘리야가 걸어갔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두 사람이 내려온 것입니다. 모세는요, 사십 년 동안 수고와 애타는 그 고뇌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뭐 한 사람이에요? 인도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들을 멸망시키려니 차라리 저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달라고 할 만큼 백성들을 사랑하고 어, 그렇게 이끌었던 사람이 바로 모세였습니다. 백성들이 모세를 이해해 줬나요? 아니요. 이해받지 못했습니다. 비난받고 반역을 당하고, 그죠? 끝내는 무덤으로 내려가야 했던 그 과정을 겪었던 사람이 누구예요? 모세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모세가 걸어갔던 이 길은 예수님이 걸어가야 할 그 길과 어때요? 상당히 유사하죠. 그러니까 이런 어려움과 고난의 길을 걸어가 봤던 모세가 와서 예수님을 뭐 해줄 수 있는 거예요? 그나마 위로하고 동정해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내려왔던 거예요.
물론 부활할 의인들을 상징하는 그런 면도 있습니다. 엘리야는 어떻습니까? 비가 내리지 못하게 했죠. 그래서 온 이스라엘 나라에 뭐가 됐어요? 저주의 표적이 됐어요. 저 사람 때문에 우리가 고난을 당한다. 모든 비난의 표적이었습니다. 그래서 광야로 도망가서 죽기를 구했던 사람이 바로 엘리야였습니다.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라는 비난을 받았었습니다. 백성들의 몰이해와 비난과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는 나 홀로 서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참 고독한 길을 걸어갔던 사람이 바로 엘리야였습니다. 그래서 이 모세와 엘리야는 상당히 유사한 길을 걸어갔어요. 그래서 예수님도 지금 백성들에게 몰 이해를 당하고 심지어는 그 장면을 보고 있는 제자들도 예수님이 걸어가야 하는 그 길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너무 고독하고 사람들이 이해해 주지 못하는 그러한 길을 걸어가는 예수님을 위로해 줄 수 있는 두 사람이 그래서 내려왔던 것입니다. 이 두 사람이 보좌에 둘러있는 모든 천사 중에서도 특별히 택함을 받아 고난의 광경에 관하여 예수와 더불어 의논하고 하늘이 동정한다는 보증으로 그를 위로하기 위하여 왔던 것이다. 세상의 희망 곧 각 사람의 구원이 그들의 면담의 요지였다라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 제자들의 상태는 어떤 상태였는가 하면 이 중요한 얘기를 할 때 제자들은 잠이 들어서 정신이 없었으므로 세 분이 나누는 대화를 자세히 듣지 못했습니다. 이걸 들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죠? 이걸 들었더라면. 이걸 못 들었어요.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고난과 후의 영광에 대한 지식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서 하늘이 이 세 제자를 위하여 마련한 보화를 얻지 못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의 말씀에 그렇게 나오죠. 깨어 기도하지 아니함으로 영광에 대한 지식을 얻지 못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도 얻은 게 하나 있는데요. 이걸 얻었습니다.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들이 되었습니다. 아마 이 세 제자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그걸 기억했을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 다른 제자들은 그 십자가 갈보리에서 도망가서 딴 데가 있었기 때문에 못 봤던 것도 다 이유가 있었던 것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구주의 사업에 대한 어느 정도의 통찰은 얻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고, 이분이 메시아이심을 하늘이 인정하는 것을 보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말씀을 마치면서 여러분, 어, 예수님이 지금 여러분 농사하시고 일하시고 많이 피곤하시죠? <laughs> 우리 김영옥 집사님 우리 기도하신 대로 세상이 지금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죠? 내일 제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어, 우리의 삶이 참 팍팍하고 많이 어려운 부분들도 있고, 또 세상이 어, 지금 인플레이션이 좀 심하다 보니까 물가가 엄청나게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세상이 점점 어려워집니다. 아까 우리 뭐 코로나 끝나겠죠? 누가 이렇게 말 대화 <laughs> 나누시던데, 예, 안 끝납니다. <laughs> 코로나는 끝날 수 있어도 다른 것이 계속 이어서 옵니다. 자, 여러분, 어, 세상이 점점 어려워질 거예요. 어, 그러나 우리가 확실히 우리가 어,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어, 대제사장이 그 열두 보석을 가슴에 품고 성소에 들어갔던 것처럼 지금 예수님은 우리를 가슴에 품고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눈물로 탄원하신다는 것 우리가 기억하실 필요가 있고, 그분이 우리를 가슴에 두고 있는 한, 그리고 우리가 그분을 놓치지 않는 한 우리에게서는 소망이 끊어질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영원히 살 사람이 아니라 천국에 갈 사람들이기 때문에 오늘 그 변화산에서 제자들을 위하여 그렇게 눈물로 탄원하시던 그 주님이 오늘 또 살아셔서 우리를 위하여 탄원하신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소망으로 바라보고 새로운 희망과 용기를 얻는 우리 주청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